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워너비 밀떡, 밀떡이 되고 싶은 한보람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정명섭 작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밀리터리 에디터 김대영 군사평론가입니다.
네, 오늘은 대한항공의 소식입니다. 대한항공이 개최한 2025 무인기 기술 교류회에서 현재 독자 개발 중인 소형 협동 무인기 KUS-FX가 최초 공개가 됐습니다. 올 초에 KUS-RP가 공개가 됐었는데 둘이 비교를 했을 때 KUS-FX는 어떤 무기 체계인가요?
예. 일단 이제 좀 제원을 좀 설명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한 길이가 한 4m 되고,
네. 네.
4m.
예, 폭이 1.8m, 중량이 220kg, 그 다음에 탑재 중량, 우리가 이제 영어로 이제 payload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이게 20kg 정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음.
20kg. 네.
그리고 소형 터보팬 엔진을 장착했고, 최대 상승고도 2만 피트, 그 다음에 최고 속도는 마하 0.8로 90분간 비행을 할 수 있다라고 이제 대한항공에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요즘 전 세계에 약간 이 개념이 애매모호한 애들이 좀 기어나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어, 네.
그게 뭐냐, 드론인 것 같기도 하고 미사일인 것 같기도 한 그런 애들이 기어나오기 시작해요, 요새.
어, 이게 전문 용어로 꾸안꾸네요.
예, 약간 그렇죠.
에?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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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안꾸.
<laughs> 에?
예.
예.
<laughs>
그래서 일종의 유연하면서도 많이 쓸 수 있는 저가의 그런 드론 겸 유도 무기들이 지금 약간 시장에 많이 기어나오고 있는데
음,
네.
약간 그런 추세로 좀 보여져요. 그래서 대한항공도 지금 이런 거를 개발을 하고 있고, 우리 아마 얼마 전엔가 뭐 LIG도 비슷한 거 한다라고
네.
음, 네.
저희가 소개 한번 한 적 있었잖아요. 이런 거 봤을 때 공군이 됐든 아니면 요즘은 이제 국방과학연구소도 과제 많이 내지만 국방과학기술진흥원이라고 보통 이제 국기원이라고, 태권도 하는 데 말고 국기원이라는 데가 있어요.
아, 음, 난, 네.
거기서도 이런 과제가 되게 많이 나와요.
어,
그래서 국기원이 들고, 제가 이렇게 얼핏 듣기로는 국기원이 들고 있는 R&D 예산만 거의 수조 원 된다고 이렇게 전해지고 있거든요.
오,
그래서 약간 냄새가 나.
음.
이게 뭔가 사업이 있으니까 <laughs> 업체들이 지금 이런 걸 막 내놓는 걸 보면 이게 공군이 됐든 국가인이 됐든 국기원이 됐든 어디선가 뭔가 과제가 있는 것 같아.
<laughs> 다들 아니면 저기 멀리 어디 해외에서 아빠 저거 사줘 이런 나라는 아닐까요?
아, 그건 아직 아닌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요즘 보면 카이도 비슷한 거 하나 하고 있고, LIG 넥스원도 비슷한 거 하나 하고 있고, 대한항공도 <laughs> 지금 하고 있고, 갑자기 왜 이걸 하지?
음, 음, <laughs>
물론 이제 그 전에 우리가 보면 유무인 복합 편대 시제기는 지금 대한항공이 하고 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건 좀 큰 거고, 요건 상당적으로 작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거를 하고 있는 걸 봤을 때 냄새가 난다.
아,
공군이 됐든 어디가 됐든 뭔가 지금 이게 조단위 사업을 벌이려고 하나씩 세팅을 해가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음,
예.
근데 제가 듣기로는 이 KUS-FX가 발사 방식이 다른 경쟁 기종하고는 좀 차별점이 있다라고 하던데 어떤 거예요?
예.
지금 이제 국내외 것들 보면 공중에서 투하하는 것들이 많아요.
음.
그러니까 카이도 뭐 지금 AAP 150이라고 그래가지고 비슷한 걸 하고 있는데 그것도 뭐 FA-50에 달아서 떨군다 그러기도 하고 KF-21에 달기도 한다 그러고 하는데 보면 이제 공중에서 보통 떨구는 게
네.
음.
많은데 KUS-FX 같은 경우에는 뭐 컨테이너 적재 방식으로 지상 발사대 이런 쏠 수도 있고 발사 방식을 좀 다양하게 보는 것 같아요.
어.
그럼 예를 들어 이제 뭐 천무 같은 데 달아도 되고 아니면 굳이 천무가 아니더라도 그냥 발사대 형식의 트럭에다가 뭐 4연장으로 해도 되고 2연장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 배에도 달기도 하고 요즘 이제 그런 게 많거든요.
그렇죠. 음. 음.
그리고 또 보면은 굳이 전투기가 아니더라도 지금 이제 미공군에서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래피드 드래곤이라고
네.
그렇죠. 수송기에서.
그래가지고 수송기에서 이제 팔레트로 이제 미사일을 한 <laughs> 열 몇 발을 그냥 한 방에 떨궈서 각자 날아가는 방식 이제 이런 것도 하는데 그것도 보면 이런 이제 소모성 드론을 방식을 지금 찾고 있어요.
네. 알아서 제갈 길 가는. 네. 음.
그래서 그게 대표적인 게 이제 뭐 바라쿠다 500 뭐 이런 것들 이제 안두릴사가 지금
네.
그렇죠.
하고 있는 록히드 마틴사도 지금 CMMT라고 해가지고 비슷한 거 미국도 하고 있고 그다음에 뭐 다른 몇 개 업체들 또 있고 사실 요즘 유럽도 이런 거 되게 많이 나와요.
미국에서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지금 방위 산업의 새로운 약간 트렌드가 되고 있어요.
트렌드? 음.
예.
해치 열리는 그 수송기 같은 데다가
맞아요. 네.
예.
왕창 집어넣고 날려도 되겠네요?
그 팔레트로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예, 한 뭐 10발 막 이렇게 넣어가지고 한 방에 떨궈가지고 하는 것도 지금 하고
떨어뜨린 다음에
그러니까
오.
있고.
목표물만 각자 지정해주고 그냥 날아가라.
예.
이런 얘기하면 그렇지만 배달 트럭 같은 거 있잖아요.
예.
네.
그런 거에다가 뒤에 싣고 그 길을 축소시킬 수 있으면 그 배달하는 척하고 문 열고 박스 싹 치워버리고 쏘고 그 예전 이라크에서 저항 세력들이 당나귀에다가 그 다련장 매달고 쏜 다음에 튀면은 저기 미군이 쫓아가면 자빠진 당나귀가 울고 있다는 그것만 온 적도 있었어요.
<laughs> <gasps> 우와. 네.
그런 식으로 그 어차피 비싼 무기 체계가 아니니까 한 발 쏘고 그냥 가버리면 돼요.
네.
아, 그래서 최근에 대만군이 비슷한 걸 했어요.
<gasps>
음.
택배 트럭 같은 데다가 그 롱보우 헬파이어 미사일 있어요.
아, 네, 맞아요. 네, 네.
레이더로 이제 유도되는 그거를 차 안에다가 컨테이너 안에 숨겨놔가지고 하게끔 그런 거를 최근에 개발을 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요즘은 약간 이제 그런 게
그것도 최근에 트렌드. 네. 음.
그러니까 이게 탱크가 아니고 그냥 택배 차인데 그 안에 미사일이.
그냥 택배차 같이 꾸며놓고 그 안에 이제 미사일 한 3발 정도 달아가지고 이게 쭉 올리면 이제 목표 EOIR 장비로 봐서 미사일 쏘는 뭐 이런 것들도 지금 하고 있고, 그러니까 약간 이제 군용으로 티 안 나게 하는
<gasps> 우와.
음.
것들을 하고 있어요.
그러네.
예.
이게 뭐라 그러지? 암행
아, 그렇죠.
네.
탱크
예.
네.
같이 <laughs> 약간.
암행, 그러니까 약간 이게
<laughs>
<laughs> 그러네요.
군사용인지 민간용인지 애매하게.
음.
왜냐면은 만약에 중국이 대만 침공했을 때 그런 거 예를 들어 수십 대가 있다가 민간인 거주구역에다 확 나타나가지고 <laughs> 헬파이어 미사일 쏘기 시작하면 이제 난리가 나는 거니까.
네. 맞아. 그렇구나.
뭐 정 작가님 얘기하신 대로 이제 그런 방식으로도 이 KUSFX가 적용할 수 있겠죠.
네. 그렇죠.
예.
이렇게 되면은 완전 전술의 다양성은 폭이 확 넓어지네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KUFX는 기존 업체들이 하던 거와 달리 약간 다용도 발사 방식을 좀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음.
예, 그렇게 보여지기도 합니다. 예.
그렇군요. 그런데 이 KUSFX의 개발 로드맵을 한번 살펴보니까 블록 1, 블록 2의 개발과 배치 계획까지 세운 걸로 나오거든요.
예. 예.
블록 1과 블록 2 어떤 점이 다른지, 개발이 완료돼서 배치되면 각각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궁금해요.
핵심은 이거라고 보여져요.
음?
이 payload. 그러니까 실제 거기 안에 어느 정도의 중량이 들어가느냐가 중요해요.
음. 그렇죠.
뭐 기사 나온 걸 봤을 경우에는 한 20kg 정도 된다라고 하는데 20kg 폭약 넣어봤자 별거 아닐 것 같지만 만약에 이제 거기 달려있는 연료라든가
음. 음.
그렇죠.
이런 것들이 2차 피해까지 고려하면 꽤 세거든요.
음.
나쁘지 않고. 그리고 이런 걸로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레이더.
아.
이런 거 부시면 딱 맞거든요.
음.
가서 데미지만 안테나만 부셔도 레이더는 다 작살나게 돼 있거든.
네. 기스만 내도 돼. 네. 네.
저비용 정밀 타격
네.
음.
이런 것도 생각을 하고 있고, 그 20km 그 안에다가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할 수 있죠.
음.
우리 전자전 장비 같은 것도 넣을 수도 있고, 우리 전 시간에 이제 전자전기도 했지만 이런 애들이 먼저 나가가지고 교란하고 가다가 이제 교란하고 어떤 놈은 때리고 막 이렇게 하면
그렇죠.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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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네.
음.
이제 방공망 난리 나는 거고, 그런 정보 수집,
그러네.
음.
네.
기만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근데 블록 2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제 탑재 중량을 좀 키우려는 것 같아요.
음.
탐색기도 집어넣고 데이터 링크도 집어넣고 상호 협동이 가능한 일종의 자폭 드론이 가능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KF-21하고 유무인 복합을 할 수도 있고,
어. 아.
그렇죠. 데이터 링크가
어.
예, 여러 가지.
되면은 이제 무인기끼리도 서로 이렇게 통신하면서 야, 쟤는 가짜인 것 같아.
예.
아니면 쟤는 진짜야. 저기 튀는 애 잡아. 이럴 수도 있고 뭐 KF-21이나 FA-50에서 할 수 있으면 가장 중요한 목표물부터 타겟팅을 시켜놓으면은 그 타겟팅이 가서 맞고 얘가 없어지거나 잠수 타면은 넘버 2 타겟 맞출 수 있고 아, 골치 아파지는 거죠.
음.
네.
거기다가 이제 인공지능 기술 들어가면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음.
한 5발 쐈는데 각각 다른 임무를 주는 거예요.
음.
몇 개는 너 2발은 전자전하고 2발은 폭탄 달고
네.
음.
있고 한 발은 뭐 예를 들어서 먼저 정찰하고,
아. 네.
그죠.
음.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프로그래밍에 따라서 이제 막 편대 비행하면서 가다가 야 때려!
빠이빠이.
이러면 가는 거고, 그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네.
요즘.
발할라에서 만나자 뭐 이러고 이제 가는 거죠.
이거
아, 그쵸.
네.
예.
하나만 있으면 뭐 다 여러 가지 전략을 할 수 있는 거네요.
아, 요즘은 이런 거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그 상당히 새로운 어떻게 보면은 무기 체계의 대안이 되고 있죠.
<gasps> 음. <laughs> 네.
여기에다가 폭탄 하나 달고 가다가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진짜 표적에 또 들어갈 수도 있고.
음.
예, 그렇게 할 수도 있죠.
네, 그렇죠. 네.
음.
그리고 이거 보니까 이게 뭐 한두 대로만 운영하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이게 만약에 뿌리는 식으로 가면은 거의 한 편대로 해서 뭐 50대, 100대, 막 200대씩 이런 식으로 먼저 날려버려서 운영할 수도 있는 부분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게 일종의 이제 군집 드론 방식으로 그렇게 운용을 하면 겁나죠.
만약 저게 때로 오면은 진짜 무섭겠다.
겁나죠. 예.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쓸 수 있는 게 베트남전에서 미군이 썼던 Operation Bolo 작전, 볼로처럼 그다음에
네.
아, 미끼.
섞여 있는 거죠.
예.
딱 같이 들어가. 그러면 어떤 게 무인기고 어떤 게 유인기인지, 그리고 어떤 게 어떤 임무를 맡은지.
예.
그러니까 비행 고도랑 속도만 맞추면 레이더를 볼 때 이게 유인인지 무인인지 볼 수 없거든요.
그렇죠.
그런 장점도 있죠. 다양한 옵션을.
그리고 이제 일종의 전자전 장비를 이용해서 요 지금 KUSFX가
네.
네.
예를 들어 그런 것도 할 수 있어요. KF-22처럼 묘사를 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전자기적으로.
음.
나 KF-21이야.
음.
사실은 아닌데 전자기적으로 막 묘사를 하는 거예요.
음.
아, 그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보니까 신호를 막 쏴서
맞아요.
네.
KF-21 전투기 모양처럼 레이더에 걸리게
예.
음.
예.
이렇게 하는 기술도 있더라고요.
와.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전자전 장비 좋은 걸 달아서 아예 적의 전자전 장비를 마비시켜 버리는 것도 있어요.
네.
그런 것도 가능해요.
아.
아니, 점점 무기들이 너무 지능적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IT 기술 좋아지니까 요새.
음.
과연 미래 전쟁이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길까? <laughs> 그 인공지능과 지능적인 거를 이기려면 도대체 어디까지 가야 될까 점점 기대가 되는데요.
음.
아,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단순히 이게 무기 체계만 좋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음.
지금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그러니까요.
음.
열심히 인공지능 <laughs> 개발해야 돼.
최근에 보니까 안두릴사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꽤 많이 앞서가 있다 이런 얘기 있는데
네.
네.
그 해외 업체로 봤을 때는 어디가 KUS-FX와 좀 유사할까요?
안두릴도 지금 비슷한 거 하고 있고, 그다음에 안두릴은 지금 우리가 녹화하는 시점에 대만 타이베이에서 그 방산 전시회를 지금 진행하고 있거든요.
음. 예. 음.
대만의 국과연 중상과학기술연구원이랑 안두릴이랑 여러 가지 지금 협업 프로젝트를 진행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안두릴이 최근에 우리나라에도 이제 지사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 지사장이 이제 전에 보잉에 있던 분이 이제 글로 가셨는데, 지금 대만은 잘 보면 이제 대만의 국과연하고 안두릴하고 뭐 여러 가지 협업을 많이 하더라고요.
음.
근데 우리나라는 솔직히 안두릴이 들어와서 뭘 할 수 있을까가 좀 <laughs> 고민이 돼.
음.
왜냐하면 일단 국과연이 많은 부분을 우리나라는 국내 방위산업에서 차지하고 있고, 또 국내 방산업체들도 인공지능 투자를 계속 늘리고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면 안두릴이 이렇게 가져갈 포지션이 제가 봤을 때 많지 않아 보여요.
음.
우리는 또 기본적으로 국내 방위산업 육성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사실 안두릴 들어와서 할 게 없는데,
그렇죠.
음.
대만은 지금 보니까 안두릴이랑 굉장히 열심히 뭘 많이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에서, 그리고 이제 27년 막 뭐 침공설 나오고 하니까 지금 대만도 보면 이제 급해.
그렇죠. 네. 음.
음.
막 급하게 빨리 할 수 있는 거 먼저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드론 10만 양병설, 진짜 10만 대로 살려고 그러더라고요. 보니까 드론에 거의 돈을 쏟아 붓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리고 또 이제 빨리 해야 되잖아요.
그 정도구나.
그러니까 이제 잘하는 업체랑 빨리 손잡고 빨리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그런 측면도 있고, 그래서 여러 지금 국내 업체들이 이 비슷한 거를 다 하는 걸 봤을 땐 뭔가 사업이 있다, 이게.
네. 음.
음.
<laughs> 못해도 조단위 사업이 뭔가 있는 것
핵심. 네. 네.
그러네요.
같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그렇다면 정말로 이 KUS-FX가 군에 배치가 될 경우에는 뭐 지역 안보 측면에서도 영향이 있을 것이고 수출 측면, 사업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한 영향력이 있겠네요.
그렇죠. 근데 물론 이게 KUS-FX가 이게 될지 아니면 다른 업체께 될지는 몰라요.
음. 아, 대한항공이 개발한 게 될지 안 될지는 아직 모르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이거는 지금 사실 이제 업체 차원에서 다 제안들을 하고 있는
그렇죠.
아, 음,
거고, 만약에 실제 그 사업이 있다라면 경쟁을 해야죠.
그렇지.
음,
<laughs> 박 터지는 경쟁을 또 한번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경쟁은 아름다운 거야. 네. 네. 네.
음,
결과를 봐야겠지만, 만약 이게
그렇죠.
네,
된다 그러면 이렇게 갈 가능성은 없죠. 이제 하나의 이런 뭐 드론이나 유도무기 체계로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거죠. 뭐 공대함도 하고 공대지도 하고 뭐 지대함도 하고 지대공도, 지대공이라고 하면 안 되고요.
음, 네,
지대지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하나를 만들어서 여러 가지 플랫폼에 적용하는 게 가능해지고, 여기에 군집 드론 AI 이용해서 하면 정말 무서운
그렇죠.
음.
무서운 아이가 되는 거죠.
오호,
아까 대만 얘기하셨는데 그 10만
네.
음,
드론설 이게 만약에 중국 함대가 대만을 침공하려고 한다.
예. 예.
근데 거의 한 5만 대, 10만 대씩 떠가지고 그냥 계속 박으려고 하면은 못 막을 것 같아요.
<gasps>
지금 진짜 그래요.
예, 어차피 방공무기는 다 쓸 거고.
예.
네,
그러면은 그 나머지가 계속 가서 때릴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앞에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드론은 작단 말이에요.
음,
최근에 남중국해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필리핀 쪽에서 중국판 이지스 구축함이 있어요. 55형, 055형 그 옆에 수상 드론 이게 지나갔어요.
네. 055급. 네.
미국제 장비가 지나갔는데 얘가 몰랐어.
음, 작아서 안 보였던 거예요?
중국 이지스함이 몰랐던 거예요. 안 보여.
어,
그리고 레이더, 그 이지스 레이더 잘 보시면 이렇게 붙여져 있잖아요.
네, 네.
자기 높이보다 아래에 있는 건 잘 못 본단 말이에요.
등잔 밑이 어둡구나.
진짜 진짜 모르고 지나가더라고요.
응,
그 정도로 지금 이 드론이 무서워요.
음.
예.
10만 대가 몰려오면 안 보일 수는 없고.
예.
<laughs>
메뚜기처럼 보이겠다.
아, 그치.
그러니까
저게
아까 아마
하늘이 가득 찰 텐데.
시커멓게. 예.
가뜩이나 지금 두 군데 다 미사일을 그득그득 쌓아놓는 나라들인데 양쪽 내가 볼때 중국도 한 10만 드론을 갖고 있을 거예요.
음. <gasps> 네.
생각해보면 공중에 한 드론이 20만 대가 날아다니는 거야. 생각만 해도 끔찍해요, 그거는.
요즘 드론은 광섬유로 연결하거든요. 그래서 서로 막 가다가 옛날에 연날리기 할 때, 연싸움 할 때 보면 상대방
예, 그것도 많이 나오고 있죠.
음.
연줄을 이걸로 끊어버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서로 끈으로 서로 엉켜서 뭐 끊어버리고 난리도 아니겠다.
볼만할 거야 아마. 진짜 그런 일이 생기면 미사일이 거의 수천 발에 <laughs> 드론이 수만 대가 날아다니는.
네. 어.
대낮에 하늘이 안 보이겠다, 진짜.
진짜 그럴 수도 있죠.
그러네요.
예.
그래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AI가 그래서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예, 광섬유 안 쓰면서 그냥 바로 그냥 가서
인공지능이 진짜 중요해졌어요. 예. 그게 요즘에 이게 잘 보시면 그 헬리콥터나 인공지능 적용되는 것 중에 대표적인 게 뭐냐면 공격 헬기 보면 앞에 이제 EOIR 장비 있죠.
네.
레이시온에서 나온 장비 중에 하나 뭐냐면 그 전에는 이제 우리가 이걸 보고 조종사가 판단했단 말이에요. 저게 전차네?
음.
네.
이렇게 판단을 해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인공지능이 알려줘요. T-72 전차입니다라고 알려줘요. <laughs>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아직은 초보적이지만
음.
네.
사람이 생각해야 될 부분을 미리 알려주는 거죠.
음.
그 정도까지는 지금 발전했어요. 이제 앞으로는 더 발전되겠죠. 예를 들어서 뭐 K2 전차 인공지능 적용되면 이제 목표를 딱 잡았는데 전차장이 판단해야 될 거예요.
음.
저게 T-72야 T-80이야 이렇게 고민하고 있을 때 갑자기 인공지능이 자 T-80 전차입니다 이렇게 <laughs> 딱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면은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완전 다르게 갈 수도 있고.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더 나가면 아, 저 전차에는 이 탄을 쓰세요까지 얘기를 해주겠죠.
어.
오.
그런 것까지 이제 가능한 인공지능 시대가 가까워지고
예.
오고 있는 거죠.
있습니다.
나중에는 2탄으로 지가 알아서 갈아 끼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겠네.
예.
이 KUS-FX에도 AI 들어간다고 했죠?
예, 아마 이제 그런 것들도 이제 다 들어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laughs>
음.
겁니다.
그러니까요.
예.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 대한항공이 공개한 KUS-FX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경쟁 기종과 차별점을 확실하게 가지고 있는 소형 협동 무인기입니다. 이 KUS-FX 하나만으로도 지금 두 분께서 이 전략적인 엄청난 가능성과 상상력을 발휘해 주신 만큼 이게 개발이 되고 배치가 된다면 정말 앞으로 활약하는 모습이 기대가 되는 것 같네요.
음. 네. 음.
여러분들도 다양한 응원과 또 의견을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무사히 좀 개발이 됐으면 좋겠네요. 자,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